먹으면 안 돼?
잠바 입고 가, 잠바 입고.
그래 그래 그래. 어 할아버지 계시니까 바람 쐬고 와.
잠,
김침이 너무 많이.
아 그러니까 할아버지 가서 할아버지 가서 담배 못 피게 막어 주한이가.
알아. 잠바 입었어?
오케이.
앞으로 나가.
얘기해. 할아버지 저 박씨 가문 장손인데 담배 피지 마세요. 이래.
아!
오 터프하게 하고 있는데.
키가 조금 자란 것 같다?
주한이요?
네. 야야.
주한이가 제일 커요.
예, 형준아. 거기 있다, 너.
같은 또래에 제일 커.
그게. 예.
여기 있는데?
네, 여기 있어요.
어, 여기 저, 그건 꼼장어.
여기 삼겹살이 제일 맛있을 것 같아.
꼼장어. 이건 뭔데요?
꼼장어.
그러니까요.
그래, 너 꼼장어 해달라며.
예, 두 개잖아요.
어머, 제가 따라드릴게요.
영준아, 한 잔 따라. 할머니 한 잔. 아.
에, 에.
할머니 못 따라?
좀 더 크면 할게요.
한 잔. 할아버지 빨리 혼내.
좀 더 크면 할게요.
응, 그게, 그게.